발마사지기 온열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한일의료기 보눔 온열 발마사지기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온열 기능과 공기압, 롤링 마사지가 결합되어 발 전체를 깊고 시원하게 자극하며 피로회복과 혈액순환 촉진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터치와 리모컨으로 강도 조절이 간편해 개인 맞춤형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내부 부드러운 소재와 분리형 커버로 위생적이고 관리도 쉬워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하루 종일 고생한 발을 효과적으로 풀어주고 피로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